사각근 라인입니다. 사각근. 음, 사각근은 이제 전사각근, 중사각근, 후사각근 이렇게 사각근 라인이 있는데
어,
어깨가 들썩거리는 라인이 있고요.
아,
배가 들썩거리는 라인이 있고요.
음,
팔이 들썩거리는 라인이 이 사각근에서 다 지나가는 신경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음,
미세전류기는 고객이 너무 즐거워하고요. 하시는 분은 힘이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샵에 계신 원장님들의 가장 큰 고민이 뭐냐 그러면 내가 좋은 에너지를 고객한테 줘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내가 오늘 세 번을 케어를 한다 그러면 내 좋은 기운을 세 번을 쏟아서 전신에 넣어드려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시연해주는 피부 관리 하시는 원장님들이 다 기가 빠져요.
음,
그래서 지치고 힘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 미세전류기는 내가 먼저 케어를 받고 상대한테 전류가 들어가는 그런 대단한 통전 기능이 있기 때문에 지치지 않습니다. 이십 명을 해도 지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십 번을 케어받는 효과하고 똑같기 때문입니다. 마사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희 거는 스위치만 딱, 딱 잡으면 그 스위치 그냥 가만히 두고 계시면 돼요. 지금은 이제 전사각근, 어, 극상근, 극하근 라인하고 연결되어 있는 다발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깨가 들썩거리죠. 어깨 아프신 분들 너무 많습니다, 요즘에. 그랬을 때 요것만 해주시면 어깨가 너무 시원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다들 해주세요. 시연하시는 분 손등 보니까 막 와, 정맥이 발달이 되죠, 지금. 선생님, 피는 무슨 색깔이에요?
네. 빨간색이요.
근데 왜 힘줄에 파랗게 보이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 희한하네. 피는 빨간색이라고 공부했는데 파란 건 뭐냐면 정맥입니다.
네.
정맥.
음,
우리가 눈에 보이는 혈액, 혈관은 다 정맥혈관이에요.
음,
동맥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음,
근데 지금 우리 병원에 가면 간호사분들이 좋아할 만큼 정맥이 굉장히 지금 발달돼 있죠.
음,
어, 그래서 미세전류기를 시연하시는 원장님들이 순환이 너무 잘 되기 때문에, 노폐물 순환이 너무 잘 되기 때문에 한 고객을 만져도 지치지 않습니다.
음.
다른 수기 테라피를 하시면 내 거, 나한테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시죠. 고객님의 모든 것을 내가 다, 어, 받는다고. 저희 미세전류기는 받지 않습니다.
아, 왜 이렇게 꿈찔꿈찔 거리시죠? <laughs> 나하고는 상관없이 지금 견갑골이 떨리시죠? 그죠?
음,
어, 견갑골 아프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고황통에 시달린 사람 엄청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하나 꿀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어깨가 아픈 경우는 심장하고 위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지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스트레스에 노출돼 있다라는 사인이고요.
음, 음,
오른쪽 어깨가 아프시다 그런 것들은 간하고 연결돼 있어서 오래된 과로 때문에 누적이 돼 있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왼쪽이 아프신 분이 혹시 오신다 그러면 아, 이 사람이 최근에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참 많았고 그 어젯밤에 신랑하고 싸웠나 보다, 이렇게까지를 알아주시면 고객하고 소통이 너무나 잘 되겠죠.
음,
이제 오른쪽은 오래됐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고, 거기 날개뼈가 혹시 아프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 것들을 우리는 고황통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은 오른쪽은 간하고 연결돼 있고 고황통이 개선이 되려 그러면 숨이 찰 정도로 유산소 운동을 하셔야지만 개선이 조금씩 됩니다.
음.
그래서 날개 쭉지를 롤핑으로 이렇게 들어 올려줘야 되는데, 미세전류기를 차고 롤핑을 하시면 근막이 금방 열리면서 지금까지 받았을 때 마사지보다 훨씬 더 시원하고 좋다는 평가를 너무나 많이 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원장님들 힘들지 않습니다. 두 번째, 원장님들이 지치지 않고요. 세 번째, 고객님들이 이런 거를 처음 받아봤다고 너무 신기하다고 칭찬하는 분들이 너무 많고, 미세전류기를 쓰시면서 가장 최고로 받은 칭찬은, 제가 받은 칭찬은 우리 온 가족의 파수꾼이 되어주세요 라는 그런 톡을 받은 경우도 있고요. 두 번째는 야, 이거 받을 때마다 엄마 품에 누워있는 어린아이의 마음처럼 편안하게 한다. 그래서 너무 매력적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고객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세전류기 많이 한번 활용해 보시고 원장님들 기운 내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